깨달음을 추구하는 분들 중에는 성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다. 특히 스님이나 신부 아니면 독신으로 깨달음을 추구하는 분들이 그렇다. 그러나 근본적인 면에서 성과 깨달음은 아무런 상관이 없다. 여러분이 마음의 본성을 터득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 성욕도, 감정도, 욕심도, 생각도 삶의 작용이기 때문에 다 일어난다. 다만 일부러 그것을 일으키느냐, 일으키지 않느냐 하는 차이가 있을 뿐이지 사실은 일으켜도 그만, 안 일으켜도 그만이다. 우리 몸의 신체 기관은 살아가는 데 필요하기 때문에 생겨난 것이다. 애초에 필요가 없다면 생기지 않았을 것이다. 생명의 유지에 필요하기 때문에 생겨난 것이라 필요할 때 쓰면 되는 것이다. 그것을 문제로 삼으니 문제가 되는 것이다. 여러분이 배가 고프면 음식을 찾아서 먹는다. 그러면 문제는 해결된다. 그러나 배고픈데도 음식을 먹지 못하면 그때부터 문제가 생긴다. 머릿속에서 음식을 계속 생각하게 되는 것이다. 고픈 배를 채우게 되면 그 문제는 사라진다. 성욕도 마찬가지다. 정당한 방법으로 성욕을 해결하면 된다. 혼자서 해결할 수도 있다. 그러면 문제가 해결된다. 그것을 억지로 참으니 문제가 되는 것이다. 배고프면 음식을 먹으면 되는데 먹지 않고 참으니 음식을 계속 생각하게 되는 것이다. 성욕도 식욕처럼 몸이 필요로 하는 것이므로 몸의 욕구를 채워줘야 한다. 그것이 자신의 몸을 사랑하는 길이다. 절대 억지로 참지 말라. 배고픔을 참으면 배고픔이 계속 문제가 되고 성욕을 참으면 성욕이 계속 문제가 된다. 다만 정당한 방법으로 해결하라. 그런데 문제는 몸이 요구하는 대로 하다 보면 그것에 집착하게 될 수 있다는 것이다. 집착하게 되면 육체적으로든 금전적으로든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그 생각에 빠져 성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다. 포르노를 너무 많이 보게 되면 그것이 무의식에 각인되어 자기도 모르게 성추행이나 성범죄를 저지를 수도 있다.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자신이 하는 행동이나 생각을 관조하면서 자각할 필요가 있다. 어떤 행동을 자각하면서 하게 되면 자신도 통제할 수 없는 무의식적 습관에서 서서히 벗어날 수 있다. 특히 혼자서 해결하는 방법에는 종교나 사회에서 주입된 도덕관념 등에 의해 죄의식을 느낄 수도 있다. 그러한 죄의식은 털어버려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신의 행위를 제삼자로서 자각하면서 하라는 것이다. 자각하면서 하면 그 행위가 무의식에 각인되지 않는다. 그러나 자각하지 않고 무의식적으로, 습관적으로 하게 되면 그것이 무의식에 각인되어 점점 헤어나지 못하게 된다. 컴퓨터 게임을 할 때 습관적으로 하게 되면 그것이 무의식에 각인되어 자신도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게임에 빠져들게 된다.
그러나 의식하면서 하면 습관이 되지 않아 언제든지 시작과 멈춤을 통제할 수 있다. 성도 마찬가지다. 성욕이 생기면 그 성욕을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면 해결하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제삼자로서 자신의 성욕을 지켜보고 있으면 언제 그랬냐는 듯 사라진다. 몸의 욕구가 너무나 강하여 참을 수 없다면 혼자서 해결해도 된다. 그런 자신을 지켜보면서 자신의 욕구를 죄의식 없이 사랑하라. 죄의식을 가지게 되면 그 행위를 억압하게 되고, 그리 되면 그 욕구가 무의식에 각인되어 자신의 행위를 스스로 통제할 수 없게 된다. 그러나 자신의 행위를 지켜보면서 하다 보면 그 행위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순간이 온다. 스스로 통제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그리하여 섹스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경지에 이르게 된다. 성을 초월한 경지인 것이다. 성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지는 것이다. 깨달음은 자신의 본질이 생각하는 나의 고가 아니라 그 생각이 일어나는 마음의 바탕, 곧 텅 빈 순수의식의 공간인 허공을 터득하는 것이다. 생명의 속성은 조화, 균형, 자유, 사랑이다. 태극 에너지인 음양 에너지 중에서 뻗어나가는 양에너지로서 상황에 맞게 조화와 균형을 이루고 자비를 베푸는 것이다. 이것은 순수 에너지로서 뻗어나가기만 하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없다. 그러나 우리의 나에고는 끌어당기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항상 나에고의 욕망이 숨어 있다. 그 욕망대로 되지 않을 때 스트레스가 되는 것이다. 생명으로 살면 항시 순수현재이기 때문에 시간을 초월한 영혼을 살 수 있고, 경험의 집합체인 생각하는 나에고로 살면 그것은 기억이기 때문에 과거, 현재, 미래를 살게 된다. 이 과거, 현재, 미래로 인해 죽음이 생겨난다. 결국 죽음은 허상인 것이다. 나에고가 생명이라는 하늘에 잠시 만들어진 구름이듯이 구름은 잠시 나타났다가 사라지지만 하늘이라는 허공은 영원하다. 요컨대 우리가 육체를 갖고 있는 한 육체의 욕망은 자연스러운 것이다. 이 육체의 욕망을 종교나 사회에서 주입된 도덕관념으로 억눌러서는 절대 안 된다. 육체의 욕망은 아무런 잘못이 없다. 식욕이 잘못이 있는가? 배고프면 먹으면 된다. 성욕이 잘못이 있는가? 그때그때 풀어주면 된다. 그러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이 본능을 억지로 참거나 억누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다. 정당한 방법으로 해결하라. 그러면 문제가 없다. 그리고 절대 죄의식을 가지지 말라. 그 죄의식은 자라면서 종교나 사회에서 주입된 나에고로 인해 생긴 것이다.
여러분의 몸의 욕구를 잘 보듬고 보살펴주라. 자신의 마음과 몸의 욕구를 잘 지켜보면서 상황에 맞게 잘 해결하라. 그동안 성에 대한 집착으로 힘들었다면 그런 자신을 사랑으로 대하라. 죄의식은 털어버려라. 집착하여 그 행위를 계속하더라도 스스로 그 행위를 자각하고 지켜보면서 하다 보면 어느 날 그 행위로부터 자유로워진 자신을 문득 발견하게 될 것이다.